자, 일 번 보시면요. 자, 요렇게 생긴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똑같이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썼죠. 근데 원래 에프엑스밖에 없었잖아. 얘는 내 마음대로 곱한 거지. 그러면 다시 한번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나눠주는데 원래 앞에 여기 있었죠. 그러면 얘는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문제가 변하는 거야. 자, 이게 결론적으로 A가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이름이 우리가 문제에서 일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일 곱하기 얘를 따로 적으면 이번에 x 더하기 일분의 이엑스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x에 일을 대입을 하세요. 이제 지장이 없으니까. 그러니 대입을 하면 이분의 삼이 되고 이 친구가 a가 되겠죠. a에다가 스무 배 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이십 곱하기 이분의 삼이 돼서 우리는 삼십이라고 하겠죠. 자, 이건 서술형 풀이고 객관식이라면 저도 그냥 바로 대입합니다. 엑스 일로 가네. 어, 이 에프 일은 일이라고 부르는구나. 그리고 일 대입하라네. 어, 삼 에프 일 구하세요. 이 말이잖아. 어, 이런 식으로 객관식이면 푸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이 번 보도록 할게요. 어, 직선의 이름이 다 나와 있고 우리는 결론이 에이비, 에이비를 구하는 게 우리 목표인데 에이비란 건 이 선분의 길이잖아요. 어, 요 길이네. 어. 자, 그러면 결론이 점과 점 사이를 구하세요, 이런 뜻이잖아요. 일단 <clears throat> 이 좌표를 제가 뭐 알파, 이 좌표를 베타라고 놓을게요. 어, 기울기가 t네. 별로 좋진 않고. 자, 사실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시 접근이 첫 번째는 이 좌표, 좌표를 직접 구할 거예요. 자, 지금 알파 콤마라고 우리가 잡았잖아요. 그러면 이차 함수에다가 여러분이 대입을 하던지 아니면 여기다가 대입을 해야 y좌표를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웬만하면 일 차에 대입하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알파 t 더하기 t 더하기 일 요렇게 잡고, 마찬가지로 베타 쪽 보면 똑같이 베타 t 더하기 t 더하기 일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의 점과 점 사이를 구하면 된다 라고 푸시면 제일 무난한 방법이고요. 아니면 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 A, B가 있는데 알파, 베타라고 나왔잖아.
지금 문제에서 보면 기울기가 뭐라고 했냐면 요 직선의 기울기, 이 직선 있잖아요. y는 tx 더하기 t 더하기, 기울기가 t라는 말은 요만큼 만약에 일이라면 요만큼은 t가 된다 이런 소리지. 그러면 지금 요만큼이 우리가 뭐라 했냐면 길이가 실제로 알파 베타니까 베타 마이너스 알파잖아. 그럼 얘는 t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런 식으로 되고 피타고라스를 써서 바로 하셔도 됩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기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구하는 목표부터 보면 점과 점 사이 거리를 썼다 칠게요. 이 친구처럼 점과 점 사이니까 루트 자 하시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 x 좌표끼리 뺀 거고 y 좌표끼리 빼면 베타 t 빼기 알파 t 이렇게 되잖아. 그럼 t로 묶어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라고 생각을 하면 얘를 제곱했다 생각하면 t 제곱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서도 이제 아, 난 좀 불편하다. 어, t제곱 더하기 일로 묶어 이렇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으로 묶으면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자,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알파 베타에 대한 관계를 봐야 되는데 어, 알파랑 베타라는 거는 이 차랑 일 차 함수의 교점이잖아요, 실제로. 그럼 여러분이 이제 해야 될 일은 자, 이 차 함수와 x제곱 마이너스 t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함수와 tx 더하기 t 더하기 일이라는 이 함수의 교점이 알파 베타겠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티엑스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어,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여러분이 이티라는 거 알 수 있겠고요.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겠죠. 자, 우리의 목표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제곱 찾는 거니까 어, 요 정도는 곱셈 공식 바로 쓸 수 있겠죠. 마이너스 알파 베타. 그러면 얘는 결론이 사티 제곱 어, 사티 플러스 팔 이렇게 되네요. 지금 상황이. 자, 그러면 우리 최종적으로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면 t가 무한대로 갈 때 t제곱분의 일 앞으로 빼시고요. 어, 루트 t제곱 더하기 일 곱하기 이제 요 부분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사티제곱 더하기 사티 더하기 팔이잖아요. 자, 어차피 우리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 밑에 이 차죠. 그 위에는 루트 사 차잖아. 그러면 계수만 보면 일분의 루트 사가 되니까 답은 이가 되겠죠. 네.
자, 삼 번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y는 x 더하기 t와 y는 x제곱이 만난 두 점을 또 A, B라고 하네. 또 교점을 구해야, 구하는가 봐. 어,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어, 이 친구 C라고 했고, 자, 문제는 읽어봤다라고 생각할게요. 지금 어쨌든 목표는 요 에이에이치 길이랑 우리가 지금 씨에이치 길이를 구해서 빼면 되겠네 라고 돼 있잖아요. 음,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에이에이치랑 씨에이치를 직접 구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조금 어, 머리가 좀 있다, 난 생각을 좀 해봤다 하는 사람들은 에이에이치 더하기 씨에이치를 더한 거에서 우리가 이 씨에이치를 빼는 이런 방법도 좀 추천드립니다. 일단 그 현실적인 풀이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일단 또 놓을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차 함수잖아요. 그러면 이 차 함수 y는 x제곱의 꼭지점이니까 여기가 알파면 c좌표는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지금 우리가 구하는 에이에이치라는 거는 에이에이치는 그러면 어떻게 돼? 하면 알파 빼기 베타가 될 거고, 우리가 씨에이치는 어떻게 돼? 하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되니까 베타 플러스 알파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에이에이치 빼기 씨에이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아, 마이너스 이 베타 구하세요 이 말인 거죠. 자, 그럼 이 베타는 어떻게 구할 건데 라고 했을 때 우리 알파랑 베타는 지금 알파 베타는 y는 x제곱과 y는 x 더하기 t의 교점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지금 잡은 거는 베타가 좀 더 작은 걸로 잡았잖아요. 그래서 두 근 중에 작은 근을 우리는 베타라 보게 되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면 일단 x제곱은 x 더하기 t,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t는 영이니까 어, 우리가 인수분해가 되지 않으니까 근의 공식을 써야겠죠. 그러면 x라는 친구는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어, 일 플러스 사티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베타라는 게 작은 걸 의미하는 거니까 베타는 빼기를 의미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라는 거 여기 다시 대입을 하면 이제 두 배까지 하고 부호 바꿔줘야 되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일 더하기 사티로 우리는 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네. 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는 t가 어디로 향하고 있어? 영의 영의 우극한으로 향, 아, 불, 우극한으로 향하고 있죠. 그 영을 넣으니까 우리가 영이 돼버리네. 어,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아, 아니죠, 아니죠. 영을 그냥 영이네요. 그러면 우리가 그 분모가 뭐 영, 영인자 이런 형태가 아니니까 그냥 영이면 되잖아, 맞죠? 아, 제가 문제를 잘못 봤네요. 분모가 있네요, 분모가. 어, 좀 뭐 영인 게 이상하더만. 자, 지금 상황이 이렇게 돼 있어요. T분의 루트 일 더하기 사티 마이너스 일입니다. 저, 저 조금 전에 제가 봤을 때는 분모가 저는 못 봤거든요. 분모가 만약에 없다면 답은 영 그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영분의 영 꼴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정도는 켤레, 유리화 정도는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루트 일 더하기 사티 더하기 일이 될 거고 위에는 우리가 사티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t에다 영 넣으면 우리는 이분의 사가 돼서 답은 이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제가 딱히 설명할 건 없죠. 영의 좌극한 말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로 향하겠네. 일의 우극한으로 가니까 얘는 일로 향하겠네. 그러면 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프린터, 함수의 극한의 두 번째 프린터 오 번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이건 보너스 문제죠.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은 이로 향하고 있죠. 일의 우극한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자, 일로 향하고 있죠. 그래서 답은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육 번도 마찬가지로 보너스죠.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이네요. 마이너스 일의 우극한 영으로 향하고 있죠. 일의 좌극한 어디로 향합니까? 이로 향하고 있죠. 그래서 답은 이가 되겠죠. 자, 칠 번 보시면 다항함수라고 했고 에프 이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자, 우리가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인 것 같고 결과가 이로 수렴을 했어요. 그쵸? 분모가 일 차니까 분자도 일 차가 돼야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반드시 x세제곱은 꼭 나와야지만 마이너스 x세제곱이랑 상쇄가 되겠죠. 그리고 이 차는 절대 나오면 안 됩니다. 일 차분의 이 차는 무한대가 돼버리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 일 차분의 일 차를 했을 때 이가 나오려면 육 엑스로 출발하겠다. 자, 그럼 마지막 상수항은 모르니까 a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가를 잡는 게 포인트인 것 같고, 나 조건인 다항함수기 때문에 이런 영에 가까워진 극한값과 에프 영 함수값은 당연히 연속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에프 영은 마이너스 칠이라는 말을 주는 거예요. 만약에 서술형이라면 limit 엑스 영 에프엑스랑 에프 영이 동일하다 해서 마이너스 칠 해줘야 돼요. 왜? 다항함수라서 연속이다 라는 표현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 영이 마이너스 칠이니까 아, 이 a가 마이너스 칠이구나. 그러면 에프 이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를 대입하면 팔 더하기 이, 육, 십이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그러면 이건 답이 십삼 이렇게 되겠네. 자, 그 다음 팔 번. 팔 번은 문제가 살짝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고요. 내신에 이런 거는 조금 자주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이건 난이도 높은 편이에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에프 일에 문제 보시면 다항함수라고 적고요. 에프 일의 최대값이라고 돼 있으니까 f가 정해지지 않는 거예요. 이런 거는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다 이런 거야. 지금 이건 내가 그 수업 시간에 한번 해준 적은 있는데, 자, 일단 볼게요. 어, 자연수 n이라고 우리한테 문제가 주어졌는데 n이 몇 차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여러분이 요 정도는 n은 일이라고 그냥 일단 가정을 한번 해보고 하는 거예요. 그럼 왼쪽 부분 보면 x제곱 더하기 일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은 육 이렇게 되고, 식이 여기다가 보면 오른쪽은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는 사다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럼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우리가 왼쪽 식은 무한대로 향하고 있잖아. x가 무한대로. 그쵸? 그럼 이 차분의 이 차가 돼야 되잖아. 그럼 여러분이 에프엑스가 반드시 위에 삼 차는 없어져야겠다 생각해서 사 엑스 세제곱이 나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도 반드시 가져야 될 것 같아. 왜? 여기 밑에 일밖에 없어. 일밖에 없는데 여기 삼이 남았잖아. 그래서 육이 되려면 삼 엑스 제곱이고 그 다음은 에이엑스 더하기 b 요런 꼴로 가는 걸 알 수 있는데, 오른쪽 식을 보면 분모가 영으로 가잖아요. x에 의해서. 그럼 x로 약분이 돼야 되니까 b는 절대로 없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고, 자, 그러고 <clears throat> 여기에다가 우리가 x로 나누고 나서 x로 나누고 나서 영을 넣을 거잖아. 근데 나누든 말든 이 앞부분들은 어차피 x가 존재하죠. 그러면 계속 영으로 갈 거고, 이 마지막 이 친구가 지금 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 만약에 n이 일일 때 에프일은 얼마세요? 라고 했을 때는 사 더하기 삼 더하기 사가 되니까 우리가 십일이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마찬가지로 n이 이라고 여러분이 대입을 해보시면 무한대로 갈 때 얘가 x세제곱 더하기 일분의 에프엑스는 이렇게 생겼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일단 이까지 했을 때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거는, 자, 우리 확인할 수 있겠죠? 삼 차가 반드시 나와야 되고, 우리는 어, 에프엑스가 십 엑스 세제곱으로 출발하겠다라는 거 정도 알고 계실 거예요. 삼 차분의 삼 차를 했을 때 육이 나오려면. 근데 오른쪽식 보시면 이번에는 x제곱분의 에프엑스가 이렇게 사 되는 거잖아. 그럼 마찬가지로 x제곱을 인수로 가져야 되니까 얘는 뭐 에이엑스제곱 이런 식으로까지 밖에 나오진 않을 것 같고, 우리는 요때 x제곱으로 나눈 다음에 x에 영을 넣으면 얘가 사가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요때는 에프일이 얼마야 하면 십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어, 지금 조금 더 크네? 그쵸? 자, 근데 이 이후, 이후로 한번 보시면요. n이 삼이라고 쳐보고 사라고 쳐보고 해보시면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봐봐요. 에프엑스 빼기 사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육이잖아요. 밑에는 사 차인데 위에가 그럼 사 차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 삼 차, 이 차는 별로 관심이 없어지는 거야. 얘들은 이제 관심이 없어져. 그럼 에프엑스는 음, 육 엑스 네 제곱으로 출발. 만약에 n이 사면 에프엑스는 뭘로 출발? 육 엑스 오 제곱으로 출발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제부터는 계속. 그리고 뒷말 보면 여기 이제 n이 삼일 때는 x 세제곱분의 에프엑스는 사니까 이제 여기도 에이엑스 세제곱까지로 끝날 거고, 그 다음 여기도 에이엑스 네 제곱으로 끝날 거란 말이야. 그때 a가 무조건 뭐다? 사. 사가 되는 거지. 만약에 n이 그러면 삼 이상이라면 에프일은 이제 십으로 고정되겠죠. 자, 상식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해봐요. 최대값 구하라는데 고정이 안 되고 계속 변화가 일어난다면 우리는 한도 끝도 없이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럼 답을 구할 수가 없는 거야. 중간에 하다가 멈추, 고정이 되는 지점까지만 찾으면 돼. 그래서 답은 지금 얼마다? 십사다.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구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은 이 차 함수 에프엑스라고 되어 있고 뭐라 뭐라 하는데, 어, 요거 보면 우리가 생각나야 되죠. 분모가 오로 가고 있는데 분자도 그러면 와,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겠죠.
그냥 뭐 에프엑스 마이너스 x라는 친구가 어 최고차항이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 차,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얘 이 차입니다. 이 차에서 일 차를 빼면 이 차가 그대로 되겠고요. 최고차항도 그대로 유지되겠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겠고, 한 번은 엑스 마이너스 오라는 게 등장하겠죠. 그래야 분모 분자 약분이 될 거니까. 이 뒷말은 모르니까 엑스 마이너스 a라 잡아볼게요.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오끼리 약분이 될 거고 엑스 마이너스 a만 등장하겠죠. 그럼 요게 팔이래. 그럼 오 빼기 a가 팔이니까 a는 우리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걸 쉽게 알 수 있겠죠. 요 정도는. 그럼 에프 칠 구하라니까 여기에다가 a랑 칠 대입하면요. 에프 칠 마이너스 칠입니다. 여기 에프엑스 마이너스 x예요. 에프엑스 구한 적 없어 저희. 그럼 칠 넣으면 여긴 이가 될 거고 얘는 이, 어, 칠 빼기 a니까 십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 칠은 이십칠이 되는 걸 쉽게 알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극한값이 존재하냐라고 했는데 F는 이렇게 그려졌고요. G는 그려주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뭐, 뭐 어쨌든 경우가 저렇게 나눠지네요, 지금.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극한값이 존재니까 A의 좌극한과 A의 우극한을 우리가 볼 거잖아요. 문제가 잘못됐나? 그냥 지에이라고 돼 있네. 지엑스가 아닐까? 자, 뭐 이대로 일단 풀게요. x가 a의 우극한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에이 이렇게 되는 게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쉬운 거는 우리가 보시면 F는 확정을 지어줬으면 F는 그러니까 A 좌극한인 F의 A 좌극한 얘 이름은 우리가 얘를 따로따로 볼 거거든. 째서 볼 거야. 그러면 A의 좌극한은 A 플러스 일이 되는데 빼기 이니까 요 이름은 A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자, 아니면 이번에 A 우극한이란 거는 마이너스 A로 향하는데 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이 지에이랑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지에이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같을 수는 있겠죠. 그럼 요때 이에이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근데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요것도 틀린 표현은 아닌데 문제에서 양수 A 값의 합을 구하라 했기 때문에 얘는 의미 없는 상황이 된 거야.
자, 두 번째 우리가 극한값이 같아 했는데 이 왼쪽 오른쪽 여기 에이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이가 달라도 우리가 항상 같을 방법은 지에이가 영이 되는 거겠죠. 자, 요 상황을 찾아내라 라는 거야. 그러면 결론이 지에이라는 거는 지엑스가 요거잖아요. 어떨 때는 마이너스 a가 되고 어떨 때는 영이 되고 어떨 땐 마이너스 a 더하기 삼이 되는데 이게 지에이잖아. 지에이는 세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이때 다 영이 되세요. 영이 되세요. 영이 되세요. 이 말이잖아. 자, 요거는 어떨 때 그러면 지에이가 영이 됐는데 하면 얘는 a가 일일 때잖아요. 자, 여기다 대입한 겁니다. 마찬 지에이 그대로. 얘는 어차피 a가 영이지만 답은 되지만 얘가 양수가 아니기 때문에 틀린 거고요. a는 일은 일단 정답인 거예요. 자, 이건 어떨 땐데 했더니 a가 일단 일보다 크세요라고 했는데 a는 삼. 어, 일보다 크네? 그럼 요것도 답이겠죠. 그 최종 답은 일, 이랑 삼이라서 답은 사가 되는 겁니다.